네, 요즘 다양한 소재로 활동하는 우리 제주의 크리에이터들이 많죠. 최근에 제주의 맛과 멋을 슬기롭게 전하는 크리에이터가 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자, 오늘 금요 초대석에서 나우 제주 기획으로 모셔봤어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디의 슬기로운 제주 생활이라는 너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에디 장성태라고 합니다. 이렇게 출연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네. <laughs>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와. 이렇게 또 라디오 방송은 처음이라고 하셨는데, 반갑네요.
네, 맞습니다.
저도 어제 열심히 리스트 보고 <laughs> 만나 뵀었는데, 이렇게 또 실물로 뵈니까 재밌네요.
음, <laughs> 네네네. 네.
앞서 우리가 오늘 제주 사는 부산 여자 소개했더니 본인도 부산 남자라고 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오, <laughs> 아니, 저랑 또 공통점이 있군요.
저도 아까 듣고. 네, 그러니까요.
오늘 부산 남자, 부산 여자 출신의 <laughs> 햇살주디가 또 제주도민이 돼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많은 분들 이미 잘 알고 계세요. 에디의 슬기로운 제주 생활이라는 너튜브 제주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오, 어때요? 어떻게 보면은 이 제주 관련 주제가 정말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그래도 또 들어가서 보면 다양하게 또 사랑을 많이 받는 또 비결도 있으실 것 같은데 우선 언제부터 이렇게 너튜브 기획하셨고요.
네, 맞습니다.
활동을 하셨을까요?
너튜브를 처음 시작한 거는 2019년 여름이었거든요.
아,
가지고 처음 시작하게 된 거는 제가 약간 그 디지털 노마드라고 이제 그 여행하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을 그렇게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제가 그거에 대한 조금 로망이 좀 있었어요.
아, 네. 로마. 그랬군요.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이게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이런 영상을 만드는 이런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근데 제가 제주도에 살고 있었잖아요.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해외를 가기 전에 제주에서 좀 연습을 해봐야겠다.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근데 이제 제주도 영상이 생각보다 엄청 많은 사랑을 받게 되고 또 그와 동시에 이제 코로나가 이제 팬데믹이 되면서 해외여행을 못 가게 됐잖아요.
아, 네. 네네. 네. 네네.
아, 그래서 아, 이참에 그러면 이제 해외여행은 좀 포기하고 이제 제주도를 본격적으로 소개하는 제주도 로컬 크리에이터가 한번 돼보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채널명이 제가 원래는 이 채널명이 아니었는데 원래는 여행자 에디였거든요.
아, 네. 네. 네네. 음, 네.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행을 다니는 그런 너튜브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제주도로 집중을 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나서는 에디의 슬기로운 제주 생활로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아하, 네. 음, 아. 이름도 잘 바꾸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사실 저희도 그 FM 코너 중에도 뭐 슬기로운 환경생활도 있고, 저희 뭐 슬기로운 라디오 생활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많은 분들 검색하실 것 같고, 어떻게 하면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타이밍도 잘 맞았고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게 진짜 타이밍이 너무 적절하게 잘 들어가서, 네네네.
코로나라는 또 타이밍이 사실 또 검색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여행을 잘할까, 이 슬기로운 제주 생활 검색을 잘하셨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근데 그것도 오랫동안 2019년부터 시작해 왔기 때문에 그죠?
음,
기회를 잡으신 거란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좀 빨리 시작한 게 좀 <laughs> 타이밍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머랭하면 씨도 이렇게 갑자기 더 유명해지고 잘 된 이유가 뭘까요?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데 꾸준하게 오래 해왔던, 네, 어릴 때부터 또 하셨더라고요, 꽤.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근데 그게 이제 지금 딱 타이밍이 잘 맞아서 빛을 발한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뭐든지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
아무튼 슬기롭게 저도 그래서 제주에서 제가 20년 넘게 생활하고 있지만 안에 들어가서 내용 보면서 내가 모르는 맛집 그리고 여행지 정보들이 많아서 저도 살짝살짝 들어가서 슬기롭게 <laughs> 확인하거든요.
음, 네, 역시, 제주 도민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본인들도 모르셨던 것들을 많이 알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네. 재밌어요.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제주로 오신 건 2017년도?
네, 2017년에 처음 내려와서 이제 올해로 7년 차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이제 방송에서 본인 방송 너튜브에서 한 번도 안 밝히셨다고 하셨는데, 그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본명이 이제 장성태시고, 본캐는 한의사세요.
아, 예, 맞습니다.
와, 또 약간 또 지금 그 이미지하고 또 그 직업하고 매치 못 하시는 분, 네, <laughs> 잘 어울리나요?
<laughs> 잘 어울린다는, 네. 네.
아, 저는 되게 아주 뭐 약간 랩하고 힙합하는 그런 청년 같은 너무 젊은 느낌이 있어서, 한의사라는 또 약간 고정관념일까요?
아, 진짜요? 아, 음,
네.
아, 보통 이제 하의 선생님들이 조금, 아, 네네네.
좀 중후한 그런 멋들이 좀 있잖아요. 근데 어쨌든 또 본캐가 또 한의사라고 해서 두 번 놀래기도 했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또 한의원에서 또 일을 하고 계시면서도 이렇게 또, 네, 너튜브 열심히 또 활동을 하고 계신데, 어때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제주도민들과 함께 제주에서 살면서, 사실 본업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또 찍고 다니는 게 보통 일은 아니거든요.
네. 그쵸.
시간도 많이 투자하실 것 같고.
네.
어때요? 슬기롭게 본인 생활은 잘 하고 계신가요? <laughs> 네.
<laughs> 아, 이거 너무 바빠가지고 이제 연애를 잘 못하고 있고.
네. 아우, 어떡해요.
네.
네.
그래서 주중에는 이제 한의원 일을 좀 본격적으로 좀 하고, 주말에 쉬는 시간에 거의 촬영을 열심히 다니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쉬는 겸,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본인이 좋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겠죠?
네네네. 네, 맞아요. 이게 너튜브가 뭐, 누구는 뭐 부업이다라고도 하지만 이게 부업이자 굉장히 제가 사랑하는 취미 활동이기도 해서 사실 뭐 그렇게 힘들지는 않고 정말 그냥 재밌어서 하는데 이제 약간의 수입이 따라 들어오는 아주 행복한 취미 활동이죠.
네. 음, 네. 아, 네. 어, 네네.
<laughs> 네네.
그러니까요.
네.
요즘에 좀 꽤 되실 것 같아요. 네. 우리 머랭하면 씨도 10 비밀이라고 하시던데, 그죠?
<laughs> 예. 네네네네. <laughs>
열심히 또 노력한 만큼 또 수익도 얻고 또 제주를 또 널리 알리는 그런 역할도 지금 하고 계시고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연애도 같이 하셔야 될 텐데. 네.
네, 그러니까 올해는 같이 좀 해보려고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촬영 다니시면서 맛있게 먹고, 네, 그런 분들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네. 근데 주변에 이제 뭐 맛집이나 이런 거 어떻게 본인이 다 알아보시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누가 좀 추천도 해주시고 그러세요?
처음에는 정말 제가 아는 곳들 위주로만 했다가 이제 그런 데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는 주변 분들의 추천도 많이 받고 또 이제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추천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식당 정말 맛있으니까 한번 꼭 가보시라.
음,
이런 것들을 제가 리스트를 저장해뒀다가 이제 한 번씩 방문을 해보는데 그러면은 정말 그 중에서 와, 여기는 진짜 유튜브, 너튜브에 충분히 올릴 만한 아주 괜찮은 맛집이다 싶으면은 올리기도 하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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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아, 약간 뭐랄까요. 검증도 좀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부담감 좀 느끼죠?
근데 좀 이제는 예전에는 사실 별로 없었는데 이제 구독자가 많아질수록 그 책임감이 어깨가 많이 무겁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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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정말 함부로 소개하면 안 되고 정말 검증을 어느 정도 괜찮은 곳만 소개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요즘 많이 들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런 책임감도 크면서 또 이 파워가 크니까, 그죠?
네. <laughs> 네.
근데 또 우리 제주의 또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에게는 또 도움이 되기도 하는 중요한 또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어때요? 주변에 지인들?
네.
그죠? 또, 보면 활동하는 거 보면서 깜짝 놀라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좀 많이, 많이들 놀라셨죠?
네. 반응이, 그 에디가 너니?
네.
이러는 분들 있어요?
네네네네. 네, 좀 많이 있었고, 오랜만에 이제 제주도를 여행하려고 검색을 했는데, 왜 너가 나와?
네. 네.
<laughs> 이러면서, 예, 예.
거기서 네가 나와?
그래서 정말 평소에 연락 잘 안 하다가 몇 년 만에 이게 연락이 닿은 친구들도 좀 있고, 예, 그리고 뭐 주변에서 알아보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고 해서, 제일 좀 신기했던 거는 여행객들이 많이 오는 뭐 동문시장이나 아니면 도두봉 이런 데를 올라갔을 때, 생각보다 저를 <laughs> 알아보시는 분들을 많이 마주쳐가지고 되게 좀 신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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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약간 이제 조금 신경 쓰이시겠어요.
네, 이제는 약간, 나쁜 짓 하면 안 되겠는데?
네.
<laughs> 네네네.
그러게요. 그리고 또 이제 또 한의사시잖아요. 그러면 또 진료받으러 오셨다가 깜짝 놀라신 분들도 계시지 않아요?
네네네. 아, 네. 한 두세 달에 한 번씩은 그런 분들이 좀 계세요. 약간 한의원에 오셨다가 저를 보고 진짜 화들짝 놀라시면서 혹시 너튜브 하세요?
네. 음, 에디?
이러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요.
그러면, 네.
에디라는 이름은 그 영어 그냥 닉네임인가요? 아니면 뭐 의미가 있어요?
아, 뭐 특별한 의미가 있진 않고, 이제 뭔가 영어 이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해서 어떤 걸 하다, 고르다가 이제 에디가 뭔가 발음도 쉽고 뭔가 기억이 잘 남는 것 같아서 그래서 에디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음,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저는 성태하니까 이제 전도연. 네. 아, 모르신가요?
음, 아, <laughs> 네네네.
네. <laughs> 많이 성대모사하는 성태야 <laughs> 했던 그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는데 그 어떤 드라마죠, 여러분?
아, 그런 게 있었어요? 아,
네. 전도연 씨가 했던 거 있잖아요. 약간 나이가 나오는군요. 아무튼, 네. 또 생각이 나서 더 책임감이 있습니다. 그럼 편집이나 이런 거 다 직접 하세요?
네, 지금은 다 직접 하고 있는데,
촬영은 누가 좀 도와주셔야 되지 않아요? 네.
근데 촬영도 웬만해서는 거의 혼자 하고 있고, 이제 같이 친구들이랑 가게 되면은 친구들한테 야, 이런 컷 있으니까 좀 찍어줘 해서 그렇게는 부탁하는데, 예, 대부분은 이제 혼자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혼자 다 가능해요? 너무 대단하시네요. 근데 쉽지 않을 텐데.
진정한 1인 크리에이터. <laughs> 네네.
그렇군요. 그게 더 어떻게 보면 모랭하면 씨도 그러더라고요. 그게 더 편리하기도 하고 본인 스케줄에 따라 할 수 있으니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도 사실 지금 겨울방학이에요.
네네.
우리 아이들이 선호하는 직업 중에 물론 뭐 한의사도 있겠지만 요즘에 최고 인기가 이제 크리에이터라고 하잖아요.
<laughs> 음, 그쵸.
많이 들어보셨죠?
네. 많이 들었습니다.
관심도 많고 뭐 얘기들 많이 듣는데 좀 그런 친구들에게도 좀 꿀팁이라고 할까요?
음,
네, 좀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네.
일단 제가 너튜브를 하면서 아마 그때 머랭하면도 같은 말을 했긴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진짜 부지런함과 꾸준함이거든요.
네. 네, 네. 아, 부지런함과 꾸준함.
예, 제가 처음에 구독자 0명에서 1000명까지 될 때 동안 6개월의 시간이 걸렸는데 6개월 동안 정말 쉬지 않고 일주일에 영상을 두 개씩을 올렸어요.
네. 네.
그래서 아마 그런 꾸준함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구독자분들도 보면서 아, 얘 정말 열심히 하는 애구나 하면서 봐주고 또 너튜브는 알고리즘이 되게 중요한데 그런 알고리즘도 그런 꾸준히 해주는 그런 너튜브를 보통 알고리즘에 태워주려고 하기 때문에 네, 그래가지고 이제 꾸준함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중요하죠. 네, 네. 아. 아, 그렇군요. 아, 아까 그거는 전도연 씨, 별을 쏘다에서 조인성 나오는 거예요. 라고 하셨고, 아, 제가 그 음악 나갈 때는 저희가 소리가 안 나가는데, 너튜브에 오디오 안 나온다고 그랬는데, 지금까지 좀 꽤 이야기 나눴는데, 요거는 저희가 따로 나중에, 네, 너튜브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네.
아, 여러분 양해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요. 많은 분들이 에디 좋아하시는 분이 보시고 계실 텐데, 네.
네.
지금 이제 소리 잘 나오죠? 우리 장진씨님. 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그 지금 9만 명이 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구독자.
조만간 이제 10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그때 뭐 이벤트 좀, 이벤트, 인별그램도 보니까 이벤트도 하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뭔가 이벤트도 하실 것 같아요.
네.
10만 구독자, 두둥.
음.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방송 듣고 또 많은 분들이, 또 들어와 주시지 않으실까 싶긴 한데요.
음.
제주도 많이 알려주고 계시고, 요즘 보니까 그 아까 디지털 노마드가 또 꿈이시잖아요.
네네.
어떻게 보면 나중에 혹시 또 제주에 있다가 다른 곳으로 또 가고 싶은 생각도 혹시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제주도 크리에이터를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점점 더 그러니까 제주랑 나랑 잘 맞는다라는 이런 생각이 좀 깊어졌어요.
네. 네. 만든다. 네네.
그래서 막 돌아다니는 그런 노마드를 하기에는 이제는 뭔가 나이가 이제 20대, 30대로 바뀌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노마드보다는 조금 더 안정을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네네. 네네. 네. 주거지는 제주에 두고, 사실 뭐 요즘에는 어디든 다 다닐 수 있는, 네, 여건이 되니까, 그래요.
네, 그렇죠. 음,
아마 제주도가 뭐 부산이 고향이신 것처럼 바다 근처시더라고요.
네네. 네, 맞아요.
예, 아까 저희가 동네에 또 이야기 <laughs> 나눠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약간 제주가 저도 더 익숙하고 좋았던 것 같긴 해요. 그죠?
네, 맞습니다.
잘 맞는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러면은, 그 촬영하고 편집하면서 가장 생각나는 지금도 기억에 남는 혹시 에피소드라든지 뭐 만났던 사람들도 혹시 있으실까요?
음, 저는 가장 힘들었던 촬영이 기억이 나는데 한라산 혹시 가보셨어요?
아, 네. <gasps> 한라산 백록담까지 아직 제가 못 가봤네요.
백록담에? 아, 아직 못 가보셨구나.
네, 네.
근데 저는 백록담 여러 번 가봤는데 여러 번 가다 보니까 좀 신박한 방법으로 올라가고 싶어서 이제 해발 0m부터 정상까지 가는 코스가 있거든요.
아, 어떡해요? 네.
그래서 여기 산지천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네. 어머 세상에. 아, 그렇게 산지천부터?
거기서부터 이제 쭉 그 도로를 타고 해서 관음사 입구까지를 또 걷고 거기서 한라산 정상까지 또 올라가는 지옥의 코스를 한번 촬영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대단하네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영상이 잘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원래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찍어야 되는데 이게 <laughs> 나중에 보니까 힘이 없어가지고 카메라를 다, 예, 다 바닥으로 찍고 해가지고 나중에 편집을 하려고 하니까 괜찮은 샷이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자꾸 서지게 된 거죠? 네.
<laughs> 그래서 예, 고생은 많이 했는데 건진 건 없는 예, 그런 게 좀 기억에 남고 예.
어머, 고생 많았는데. 그래요? 아, 그래도 또 좋은 경험은 됐고. 그러면 촬영한 거 뭐 올리지는 못했던 거예요?
아, 올리기는 했는데 굉장히 힘들었던 거에 비해 영상에서는 별로 안 힘들게 나와요.
네. 아, 나와서 좀 아쉬운 부분.
그러니까 <laughs> 예. 네네.
산지천이 해발 0m군요.
네, 딱 그 0m부터 해서 네, 1950, 60m?
거기서부터 정상까지. 허, 와, 1900, 네.
네.
아니, 얼마나 걸렸어요? 시간은? 과정이?
갔다가 내려온 데까지 해서 총 13시간을 걸었고 길이는 31km.
아, 세상에나.
네네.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네요.
네, 맞아요.
네. 나중에 한번 다시 도전?
그거는 <laughs> 한 번, 인생에 한 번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고, 주변에 그 정도는, 네.
네.
그냥 이제 0m부터 마시고, 밑에 한라산 그냥 올라가는 코스.
네, 주차장부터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한번 다시 도전해 주셔서 또 알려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요. 이제 제주에서 이제 7년차 살고 계시고요. 제주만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까 산보 들으면서도 많이 공감을 했었는데, 역시 제주도는 이 천혜의 자연환경?
네.
이게 가장 제주만의 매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뭐 저도 몇 년째 제주 그러니까 영상을 찍기 위해 구석구석을 다니고 있는데, 정말 동서남북 바다의 색도 다르고 기후도 다르고 오름도 360개가 넘잖아요.
네, 네. 네. 음, 네.
오름도 다 뭐 정상의 모습 다 다르고 생긴 모양도 다르고 해서 정말 가도 가도 끝없는 매력이 나오는 그런 섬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서 그게 가장 제주만의 매력이 아닐지.
네, 네.
네.
그런 컨텐츠도 많이 또 담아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보니까 해외여행지도 컨텐츠 많이 담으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주에 계신 분들이 이제 뭐 싱가포르를 여행 가거나 이럴 때도 들어가셔서 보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제주도에 직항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네요.
아, 그것도 또 많은 분들이 바람이기도 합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자, 앞서서 제가 이제 아까 그 크리에이터 꿈꾸는 분들을 위한 뭐 도움되는 한 말씀 얘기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또 꾸준함과 부지런 가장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 했었고, 우리 부모님들은 사실 좀 걱정하거든요.
음, <clears throat> 예, 네네.
그죠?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한의사 본캐이시면서 이제 부캐로 이렇게 크리에이터도 하고 이런 거는 좀 대환영인데, <laughs> 이제 본업으로 이렇게 한다는 게 약간 조금, 뭐랄까, 걱정되고, 또 요즘 또 시대 트렌드에 너무 따르는 것 같아서 불안정하다, 이렇게 느끼기도 하거든요.
네, 아, <laughs> 네네. 음, 네. 네네.
다 두 개 다 하고 계시잖아요. 우리 어른들이 사랑하는 <laughs> 직업과 또 어떠신 것 같아요?
네.
좀 어떤 얘기 좀 하고 싶으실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 강의도 좀 나가고 하죠.
근데 제가 이게 본업이 따로 있다 보니까 강의까지는 시간을 내기가 힘들어서 강의 의뢰는 몇 번 들어왔는데 강의를 직접 해본 적은 없긴 했거든요.
네. 또 평일, 아, 바쁘겠네요. 네. 음, 해주진 못했어요. 네, 그래도 좀 얘기하고 싶다면 어떤 얘기 좀 하고 싶어요. 네.
음, 근데 저는 이게 이 크리에이터란 직업이 상당히 조금 불안정한 직업인 건 사실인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약간 저처럼 이제 뭔가 안정적인 본캐는 따로 두고 조금 본인만의 뭔가 생각과 이런 거를 이게 알릴 수 있는 크리에이터라는 부캐.
음, 네. 알릴 수 있고,
그러니까 저처럼 본캐 부캐를 같이 하는 게 사실 가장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음. 바람직한.
사실 이 크리에이터란 직업이 지금은 가장 각광받는 직업이긴 하지만 이게 또 언제 또 트렌드가 <laughs> 바뀌게 될지 알 수 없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물론 도전해서 정말 잘 되는 경우도 많겠지만 잘 안 되는 분들도 정말 <laughs> 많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많죠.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사람은 진짜 정말 오랫동안 하면서 잘 되신 분이고, 그 많은 분들은 진짜 모르는 분도 엄청 많으신 거잖아요.
네. 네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본업은 본업대로, 이 크리에이터는 크리에이터대로, 약간 두 개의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거는 있는 거를 추천드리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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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또 그렇게 다양한, 요즘에는 또 뭐 얘기를 하니까, 다양성의 세상이니까요.
네네.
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그러려면은 건강도 잘 관리하셔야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본인이 뭐 또 한의사로서의 또 건강 잘 아시니까 체크하실 것 같은데, 요즘에 좀 건강하게 잘 보낼 수 있는 환절기잖아요.
네네. 아, 네네.
그래도 이제, 네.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아, 왜 이렇게 갑자기?
<laughs> 훅 들어오네요.
네.
본인만의 건강법도 좋을 것 같고요.
네네네.
건강관리 바쁘신데, 네.
건강관리법은 일단 운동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진짜 짬내서라도 전 바쁘다 보니까 이제 퇴근하고 나중에 편집도 해야 되니까 그 사이 시간에 항상 이제 헬스장 가가지고 운동도 하고 근데 그런 기본적인 체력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네. 어, 네. 부지런하게 사시는군요.
네, <laughs> 진짜 네, 부지런하게 살아야 이런 건강도 관리를 할 수 있고.
네. 아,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
네네.
그래요. 뭐든 어쨌든 좋아서 하는 일이라는 게, 맞아요.
네, 맞아요.
싫으면 못하죠. 아무리, 그저 돈을 많이 번다고 하더라도 그게 팍 느껴집니다.
그쵸, 그쵸.
자, 앞으로 이제 이 너튜브 계속 할 텐데, 제주를 위한 여러 가지 뭐 새로운 도전도 혹시 구상하고 계세요? 네.
이게 도전이란 단어는 너무 큰 것 같긴 한데, 네, 계획은 일단 제가 원래 제주도에 집이 있다 보니까 그동안은 제주도의 맛집이나 여행지 소개는 많이 했는데 뭐 괜찮은 숙소라든지 이런 건 소개를 거의 안 했었거든요.
네. 뭐 계획? 네. 네.
근데 이제 최근에 숙소를 소개했더니 반응이 <laughs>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아, 네.
그래서 이게 물론 여행객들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지만 제주 도민분들도 와 이런 데가 생겼네 하면서 뭐 자기들도 가보겠다 이런 분들이 꽤 많으셔서 아 생각보다 이 숙소 정보에 대한 니즈가 좀 있구나.
네. <laughs> 네.
그래서 앞으로 올해는 제주도의 새로운 숙소라든지 그런 것도 많이 좀 소개를 해드릴 거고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외여행도 이제 자율화가 좀 많이 되었으니까 좀 해외도 틈틈이 시간 나는 대로 <laughs> 가가지고 해외여행 영상도 좀 찍어볼까 합니다.
네. 네. 네, 네. 또 알려드리고. 그렇군요. 많은 분들이 좀 들어가셔서 보시면 좋겠네요. 시간이 다 됐어요. 마지막으로, 네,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부탁드릴까요?
음, 아까 <clears throat> 제가 제주도의 맛집들을 많이 소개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아는 맛집 정보는 이제 거의 다 고갈이 돼가지고 이제 새로운 맛집들을 찾아다녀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댓글로도 많은 구독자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걸 해주시는데 이제 여기 방송이니까 <laughs> 많은 이 듣고 계신 분들이 아 여기 진짜 괜찮은 맛집이니까 꼭 가봐라 이런 데가 있으시면은 저희 그 에디의 슬기로운 제주생활 너튜브 채널에 오셔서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 수집해뒀다가 하나씩 다 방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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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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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많은 분들 공유해 주시고 우리 주변에 정말 좋은 곳인데 나만 알기 아깝다. 또 우리 어려운 우리 제주도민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도 열심히 활동해 주시면 좋은 시간 될 것 같아요.
그런 곳. 네, 맞습니다.
네. 덕분에 저희 또 우리 JIBS 스페셜도 너튜브 하고 있잖아요. 좀 또 팁을 좀 많이 얻었습니다.
<laughs> 아, 예, 예.
네. 저희도 좀 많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laughs> 함께 해주시기 바랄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에디의 슬기로운 제주 생활 함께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 네. 자, 오늘 많은 것을 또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분은 전 성판악 코스로만 13시간 걸렸는데 대단하시다.
<laughs> 성판악만.
<laughs> 네, 이분이 해발 0m부터 올라가셨는데 와, 그래요.
네.
아, 이렇게 또 서로 공유하는 라디오 방송도 꽤 느낌이 새로우시죠?
네, 완전 재밌습니다.
<laughs> 네, 종종 또 나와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본캐로 한번 한의사로서 좋은 정보, 건강 정보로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어, 진짜요? 아이고. 아이고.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